개인별 맞춤형 미션을 통한 심리케어 애플리케이션 미션시티.
딩크 주장하더니 갑자기 애 낳자는 와이프. 팔십사 년생 동갑 부부입니다. 육 년 전 결혼 직전까지도 전 아이 하나는 갖자는 주의였고 당시 제 여자친구였던 현 와이프는 절대적으로 딩크를 원했습니다. 가치관 대립으로 이별 위기까지 갔지만 제가 포기해서 결혼했고 별다른 문제 없이 지내고 있었는데요. 갑자기 와이프가 아기를 낳고 싶다고 합니다. 이유는 더 늦으면 정말 못 낳을 것 같다입니다. 제가 얼마나 황당했을지 아시겠죠? 지금도 낳으려면 어떻게든 낳을 수 있겠죠. 저희 누나도 둘째를 마흔 살 넘어서 낳았으니 비현실적 상황은 아닙니다. 하지만 전 아내에게 심적으로 실망이 큰 상태입니다. 제가 아이 하나만이라도 낳아 키우자고 간절하게 소망했었는데 온갖 논리를 내세워서 짓밟고 결국 애정에 대한 의심까지 하며 끝내 저를 이기더니 단지 나이가 들면서 생각이 바뀌었답니다. 제 입장은 그동안 농락당한 것 같다입니다. 당신을 위해 어렵게 포기했는데 또다시 당신한테 맞추라는 거냐고 화도 좀 냈습니다. 와이프는 도리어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합니다. 아기 원하지 않았었냐고. 피곤하게 굴지 말라네요. 저는 낳을 거였으면 차라리 빨리 낳고 말았지. 이게 뭐 하는 건가 싶은 생각입니다.
그러게요. 뭐 사람 생각은 바뀔 수 있는 문제지만 글 쓴 분 입장에선 시간 낭비 같고 억울하겠어요. 노사는 산모한테도 위험하지만 애도 늙은 부모 싫어해요.
이제 아이 핑계로 전업하고 싶나 보네.
다른 남자랑 외도한 상황에서 그 애를 당신 애라고 하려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.